행복한 하루 행아. 유튜브 친구들 안녕? 모두 지금 진행하고 있는 메생역전 이벤트 잘 참여하고 계신가요? 아직 상자를 개봉하진 못하지만 다들 속으로 아, 5개 까는데 하나 당첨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거나 응, 어차피 당첨 안 돼 라고 말하면서 자정만 넘으면 아 맞다 카산드라 하면서 상자 찾아 사냥터 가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인정? 그래서 오늘은 다들 겨울방학 이벤트 전 잉여 이벤트인 걸 알면서도 당해주는 메생역전 보상들의 가치를 한번 짚어가려고 합니다. 마음 같아선 이것도 확률 공개해줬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과금한 것도 아니고 이벤트성 지급이니까 이건 넘어가 볼게요. 아 뭐 솔직히 공개한다 해도 그 무수한 소수점 사이에서 상처받는 건 어차피 우리니까 인정. 자, 제일 먼저 펫상자. 많은 탐나는 펫이 있는데 그 중에 당당히 킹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하단의 뿌띠포니 교환권 보이시나요? 뿌띠포니는 쉽게 말하면 2기 자석 펫인데 현재 경매장 최저가는 93억입니다. 현재 메소마켓 가격으로 계산하면 93 곱하기 3120은 라고 생각하실 분들을 위해 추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사람들의 심리상 단종 이제 볼 수 없다, 나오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면 뭔가 더 소장하고 싶어지고 갖고 싶어지기도 하고, 이제 공급은 중단됐는데 수요가 유지되거나 증가된다면 자연스레 가격은 올라갑니다. 그리고 펫 세트 버프라는 게 있는데 한 마리에 현금가 3, 40만원을 호가하는 이 요물들을 고자본이 아닌 이상 처음부터 3마리를 세트로 사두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한 마리만 먼저 사두는데 나중에 여유가 돼서 다섯 펫에 추가 구매하려 한다면 이 세트 효과도 구매할 때 신경 쓰이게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단종된 지 오래된 뿌띠 피코 시리즈는 분명 저 가격의 수요도 거의 없겠지만 만약에 수요가 있다고 치면 상식적인 가격에선 부르는 게 값인 느낌? 그리고 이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이 당첨될 일 없다고 얘기한 핵심인데, 자석펫 뽑기의 시발점인 원더베리를 보면 5만원에 10개를 까면 평균적인 확률로 한 마리가 뜹니다. 여기서 난 2마리 뜨던데, 난 3마리 떠서 바로 조합했는데 이런 분들 계시는데 전 처음 30개까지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진짜 다 걸고. 그리고 얘네는 20번 조합하면 확률상 한 번 루나 뿌띠가 뜨고 실패해서 나온 루나 스윗 9개와 45만원 가치의 재료를 조합하면 확률상 3개가 더 뜹니다. 쉽게 얘기하면 단순 확률로는 145만원어치의 재료를 갈면 아주 잘 떠서 평타 쳐야 본전이고, 대부분은 이것도 안 되니까 되게 극악하다라고 할까요? 자, 이렇게 자석펫 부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득템 상자 쌍매 아케인 쉐이드 무기를 선택으로 받을 수 있죠. 일단 노작도 비싼 아케인 무기에 윗잠 레전더리 등급, 그리고 직장 유튜브 영상 몇 개만 찾아봐도 아랫잠 레전더리 등급업 하다가 피 흘리신 분들 많이 봤죠? 경매장에서 아케인 쉐이드 쌍 레전더리 전체 무기로 낮은 가격 나열해봤을 때 120억에서부터 시작하네요. 즉 건틀, 석궁, 에너. 자, 인기 직업인 아델로 다시 검색해봤습니다. 무기는 선택해서 받을 수 있으니까요. 물론 옵션이 띄어진 가격이지만 200억으로 시작하네요. 아니 뭐 당첨만 되면 보보공 정도는 뭐 우습게 띄울 수 있잖아요. 맞죠? 인정? 자, 세 번째는 뷰티 상자입니다. 1등 상품은 마스터타임 풀 패키지, 5기 마스터라벨 마스터타임. 현재 물량이 많이 보이진 않지만 경매장의 부위별로 200억 이상이 보이네요. 아, 근데 이거 검색해보다 알게 된 건데 이 부분은 그냥 한 장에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당첨 상품에 이건 말건 어차피 내 건 아닐 거고 많이 받지도 않을 거라서 물량 풀릴 것 같지도 않는데 화이트타임 물량 뜨자마자 그냥 풀매에 챙겨가겠다, 안녕 잘 있어라 하는 마인드로 지난주 290억에 사가신 분이 있네요. 아, 진짜 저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메생역전 리뷰하면서 아, 나 혹시 마스터라벨 뜨면 얼마에 팔까 지금 이런 생각 드는데 지금 저도 확실하게 정신 좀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헤어 상자. 이번에도 1등 상품에 마라벨 5기가 나오는데요. 마라벨 5기 헤어 쿠폰 선택권 물론 교환 가능이고, 저도 마라벨 5기가 왜 1등 상품인지 잘 모르다가 영상 만들면서 찾아보니까 이전 뷰티 상자에서 주는 마라벨 풀 패키지에 나오는 화이트 타임 보고 엄청 놀랐습니다. 아, 뭐 화이트 타임이야 뭐 옷이고 또 귀여운 머리띠니까 인정. 아니 뭐 근데 이제 머리인데 비싸봤자 얼마나 비싸? 네, 비쌌습니다. 근데 남자 머리는 안 보였는데 그 시간의 나라 앨리스 헤어 쿠폰이라고 여자 머리인데 저게 무려 한 페이지나 있더라고요. 그 거래 목록에. 물론 죄다 풀매소입니다. 풀매소. 아, 나랑 상관없는 얘기인데 아, 왜 자꾸 침이 나오냐. 마지막 메포 상자. 메이플 포인트는 게임 내 재화로 바로 거래도 가능하고 캐시 샵에서 필요한 물품을 구매할 때 현금처럼 이용이 가능하죠. 자, 보자. 1등 100만, 2등 50만이면 얜 더 안 다뤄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5개 상자의 보상이 어느 정도의 가치를 하는지 알아봤는데요. 왜 굳이 이렇게 알아봤을까? 자, 이렇게 엄청난 재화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 1등 당첨 상품들을 저희 원기님이 주겠냐? <laughs> 아, 장난입니다. 다 장난이고 다 주는 이벤트니까 저희 킹갓 메이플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주긴 주는데 <laughs> 님은 아니라고. <laughs> 네, 여러분 이거 어차피 당첨될 확률 없습니다. 없어요. 다들 기대하지 마세요. 근데 왜 님은 소비창 하단에 고이 모셔놨냐고요? 아, 거참. 아, 사람 일 모르잖아. 끝!